제2의 김신욱이 또 혹시 생각나는 선수가 있을까?
저는 이제 오세훈 선수가 K리그 다시 오면은 저보다 더 잘할 것 같아요.
아, 오세훈, 세훈이야.
아, 저보다 너무 가진 게 많아요. 그 친구는 스트라이커의 모든 기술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이용, 김진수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. 제가 만났던 선수들.
도움만 받으면 끝난다.
네. 네, 엄청 잘할 것 같아요.
그만큼 선수들도 팀을 잘 만나요, 선수들.
저희 타깃 형은 특히나 심해요, 그게.
아니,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세훈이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줘. 아, 진짜 세훈이 진짜 이왕이면 뭐 아낌없이 주세요. 예, 예.
세훈아, 난 너의 전화번호도 모르고.
전화번호 몰라?
<laughs> 모르죠. <laughs> 저는
개인적으로 친분이 없어?
아예 없어요.
근데 이렇게 칭찬해 준 거야?
네.
야, 대박이다.
<laughs> 그런데 경기를 몇 번 봤어. 웬만해서 이런 생각이 잘 안 들었는데 유럽에 가야 될 선수라고 생각이 들었어. 지금 이 힘든 시간이 미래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시간일 거야. 그러니까 거기서도 열심히 하고 이제 한국 돌아와서 나보다 더 많이 골 넣을 거니까 응원할게.
가야 돼, 가야 돼!